소드마크 잡. 아니야, 컴백 컴백 컴백. 나 찾아. 나한테서 west C 돌려. D C D 딜러 C D.
우리 southwest로.
퍼져, 퍼져만 있어, 퍼져만 있어, 퍼져만 있어. 얘 온다, 얘 본다, 얘 본다. 퍼져 있어, 퍼져 있어. 카운트 볼까 한다. 퍼져 있어. 얘 온다, 얘 온다. East 온다. 퍼져 있어, 퍼져 있어, 퍼져 있어, 퍼져 있어. 얘 spread 빠지지 마. 여기서 spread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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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야, 왕관 찾아. East 볼 준비. 왕관 찾아, 왕관 찾아. East 다 같이 5 4 3 2 1. 끌고 끌고 끌고. Nice nice. 나 잘했어, 잘했어. Come east, come east, come east, come east, come east, come east. Spread, spread. 야, spread, spread, spread. 야, 주디, 주디 크라운 heal up해. 퍼져 있어, 퍼져 있어, 빠지지 마.
야, 우리 south west로 kiting 치자. South west로 kiting 치자.
사위 컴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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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kiting 사이 kiting. 야, front delay하고 delay를 사이 빨리 빠져. Front up, front up, front 버리지 마. 핫도그 heal up, 핫도그 heal up, 핫도그 heal up, 핫도그 heal up. 칼징 살려, 칼징 살려. East 칼징 살려. 딜러 CD, 딜러 CD, 딜러 CD. 지금 south east 깊게 올 준비.
No, no, not white, not white.
끌고 오는 거지. 5 4 2 1. 다 끌었어, 다 끌었어, 다 끌었어, 다 끌었어. Nice nice. 컴사이 컴사이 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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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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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킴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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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킴. 야, 야, 디탱 딜레이 디탱 디탱 하지 말고 그냥 delay 다 들어.
We kite southwest, we kite south.
컴사 컴사 컴사. 디탱 그냥 디펜 하지 말고 delay로 다 들어, 다 들어. 딜러 컴사, 딜러 컴사, 딜러 heal 서포 다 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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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사.
쟤네 박았어.
썼어. 클릭 클릭 끌리지 마. 야, heal up, heal up, heal up. 주디 heal up, 주디 heal up. 크라운 주디야 heal up. 야, 퍼져. 빠지지 마, 빠지지 마, 빠져. 아니, 컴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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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사이.
쟤네 east turning, 쟤네 east turning.
여기서 퍼져, 여기서 퍼져, 여기서 퍼져, 여기서 퍼져, 여기서 퍼져. 얘 볼까요?
아, 필요 없어.
지금 지금 인스타 다 같이 5. 아니, 노스 끌고 오는 거지. 5 4 3 2 1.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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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Nice, 잘했어. 컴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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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무키무 킬 캐치 마. 컴사 컴사 kill catch 마.
We kite southwest, we kite southwest.
컴사 컴사 컴사.
Enemy turning.
딜러 C 돌려. 딜 나보다 사우스 있어. 가서 C 돌려, C 돌려, C 돌려.
쟤네
얘 east로 온다. East 펜 포션 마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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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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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east up. 야, 얘 퍼져, 여기 퍼져. 컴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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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 south east, come south east. North east 끌고 오는 거 볼 준비. 컴사 나 찾아. 왕관 찾아, 왕관 찾아, 왕관 찾아. 지금 노스 끌고 오는 거야.
펌 없어?
아니 아니, 퍼져 있어. 지금 north east 끌고 오는 거 지금 다 같이 5. 아니야. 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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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cel 컴사 컴사 컴사스 컴사 추가. 지금 inside 다 같이 5 4 3 2 1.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컴사 컴사스 nice nice. 컴사 컴사. 야, 서스 언덕 내려가, 언덕 내려가, 언덕 내려가. 딜러 CD, 딜러 CD. 디팅 막아, 디팅 틀어 막아. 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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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사.
We kite southwest, we kite southwest.
사우스 컴사 사우스 컴사. 언덕 올라, 언덕 언덕 올라, 언덕 올라, 언덕 올라, 언덕 올라. 5초 뒤에 볼 준비. 퍼져. South 올라와서 퍼져. 여기서 퍼져, 여기서 퍼져.
쟤네 온다?
언덕 포시 마셔, 포시 마셔, 포시 마셔, 포시 마셔. 컴사 컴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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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사이.
페이크야, 페이크, 페이크.
Engage 안 볼 거야. 컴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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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사스. Engage 안 봐. 딜러 south 와, 딜러 south 와, 딜러 south 와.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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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 딜러 지금 왕관자 지금 노스 얕게 볼 준비.
내려갈게, 내려갈게.
아직 퍼져 있어. Choke 데려가, choke 데려가, choke 데려가. 지금 노스 얕게 지금 5 4 2 2 끌고 온 거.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Choke 데려가, choke 데려가, choke 데려가. Choke delay, choke delay, choke delay, choke delay, choke delay. Choke 내려, choke 내려, choke 내려, choke 내려, choke 내려, choke 내려와서 south로, choke 내려서 south로. 딜러 CD, 딜러 CD, 딜러 CD. 추가 사우스, 추가 사우스, 추가 사우스, 추가. 망치 받아, 망치 받아. 야, 빨리 컴사이 컴사이 컴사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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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웨 추가 사웨 추가. 내 파티는 나만 찾아. 왕관 찾아, 왕관. 연합 따라하지 마. 여기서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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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 여기서 퍼져, 여기서 퍼져. North east 얕게 보고 바로 빠질 거야. 지금 north east 얕게 지금 나가. 5 4 3 2 1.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컴에스 컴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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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사이.
우리 kite southwest야.
포션 컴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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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사이.
우리 연합 southwest로 들어간다. 연합 사이로 내려간다.
Come south east, come south east, come south east. 연합 따라가. 나 찾지 마. 연합 따라가, 연합 따라가. 나 살았어, 나 살았어, 나 살았어. 나 heal up 좀, 나 heal up, 나 heal up, 나 heal up. 컴사이 come east, come east, come east, come east, come east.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나 살려줘. 크라운 찾아, 크라운 찾아, 크라운 찾아.
카포고 죽는다.
Come east, come east, come east, come east. 연합 choke, choke 내려가. Ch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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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choke 나, choke 나.
We not good.
딜러 CD, 딜러 CD, 딜러 CD.
Maybe we wipe, I think. Yeah, we regearing.
아야야, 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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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계.
We wipe. Where's we wipe? Yeah.